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침대 위 먼지와 세균, 이제 걱정 끝. MIFAN 무선 UV 살균 침대 청소기로 침구를 쾌적하게 관리하세요. 46% 할인된 가격으로 38,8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보아르 컴포트클링 UV 무선 살균 침구 청소기는 아이보리 색상으로 침구를 더욱 깨끗하게 관리해줍니다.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하며 UV살균 기능으로 위생까지 생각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침대 청소는 이제 미지아 진공 청소기로 간편하게 36,490원으로 깔끔한 침실을 만들어보세요. 쾌적한 잠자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신일 침구 청소기로 침대 위 먼지를 간편하게 싹. 혼합 색상으로 디자인도 예뻐요. 47,900원으로 침구 청결을 책임져 줄 거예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강력한 침구 청소기가 27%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침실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초강력 흡입력으로 먼지와 진드기를 제거하고 살균 기능으로 더욱 위생적인 잠자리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25,000